예전에 걷던 길, 먹던 음식, 봤던 만화 같은 걸 다시 경험하게 되는 일이 있죠. 예전엔 참 맛있고 재밌었던 것들이 지금은 예전에 뭐가 그렇게 좋다고 했지 싶은 것들이 있어요. 왜 새벽 근무 끝나고 먹는 라면이 지금은 같은 걸 먹어도 그 맛 안 나잖아요. 아무리 똑같은 걸 사도 느낄 수 없는 이걸 추억 보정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저는 브랜드 중에 이렇게 추억 보정 때문에 아직 구매하는 브랜드가 있는데 그게 바로 리입니다. 리바이스, 리, 랭글러 이 세 가지 브랜드가 미국의 삼 대 데님 브랜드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예전부터 좋아한 건 아니고 어, 이천팔 년쯤 제가 성인이 돼서 옷에 좀 관심을 가지기 막 시작했을 무렵, 그때가 누디진의 드블코가 유행하던 때였어요. 그때 자주 다니던 빈티지 샵 직원 형이 이 리의 데님 자켓과 드블코를 입은 걸 봤는데 이런 느낌이거든요. 데님 자켓은 아닌데 여기에 제가 입은 자켓을 입었어요. 이런 느낌으로 슬림하게. 그런데 그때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 약간 동경의 대상이기도 했는데 딱 입은 걸 보고 어 나도 저렇게 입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때 당시는 직구가 뭔지도 다 모를 때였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리 자켓을 구할 수 있는 곳은 빈티지밖에 없었죠. 상태 좋은 데님 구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항상 꿈에만 그리고 있던 동경의 제품이었죠.
택을 떼버렸어. 아, 진짜 에드윈 이 옛날 유니클로 아이가.
음, 진짜 옛날 우리 때 되고 있어. 어, 요거 벨트는 없나요?
네, 벨트 없어요.
아, 벨트는 없어요.
예.
이게 다 빈티지 넥타이들인데 좀 옛날에 인기 있었던 일본? 일본에서 인기 있었던 브랜드들 뭐 보면은 여기도 커크랜드도 있고
이게 예전에 많이 했어요. 한때 좀 많았었다. <laughs> 커크랜드.
제이프레스, 제이프레스 아니야?
어, 제이프레스네?
이게 왜 이렇게 적혀있지?
이거 하나 사줘야겠다.
하나씩 사가자. 나 현금 있다. 여기 올 때는 항상 현금.
진짜 옛날 생각난다.
옛날에 그, 그 나라의 의자, 목욕탕, 목욕탕 의자에 <laughs>
어, 거기서 의자 있어야 되는데, 옛날에. 오늘은 집이란다.
맨즈비기. 와, 진짜 오랜만이다.
우와, 벤즈비기. 대박이다. 어, 근데 패턴 너무 이쁜데?
와, 뭐야. 추억, 추억으로 하나 갖고 가야겠다.
어, 이거 색감 너무 이쁜데?
리 있네요, 하나. 어, 캐나다 거네, 또? 근데 이거는 아마 추가로 달아놓은 것 같아. 이거 순정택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시 빈티지로 판매하려고 재가공하는 경우가.
응. 그렇지. 수선 말단 부위 접어서 만, 만다거나. 이거, 림, 림 자켓. 림 자켓이네요, 림 자켓.
혹시 임시면 입어도 되겠다.
<laughs> 확실히 한국보다 일본에서 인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데님 자체를 즐기는 문화가 다르기도 하지만 뭐 어쨌든 일본에서 리의 인기는 더 많기 때문에 뭐 잡지라던가 다양한 요소에서 리를 소개하는 게 많아요. 잡지 좀 주세요.
LVC 아시... <laughs> LVC 아시죠? <laughs> LVC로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예전 디자인이죠. 이런 스타일의 옷을 엘브이씨라는 이름을 달고 출시를 하는 것처럼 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리 역시 오래된 브랜드다 보니까 예전에 나왔던 제품들을 뭐 복각하면서 출시하는 경우도 있고, 뭐 복각 요소는 없이 그냥 계속 이런 디자인으로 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리바이스처럼 라인도 좀 많은 것 같아요. 뭐 유럽 리도 있고 일본의 에드윈발, 한국은 최근에 배럴스, 커버넛 아시죠? 그 브랜드에서 수입을 해서 한국에서도 작년 말 올해 초부터 출시를 해서 만나볼 수 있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입고 살았어요. 입을 옷은 많았고 제 스타일도 조금씩 변해가다 보니까 뭐 굳이 생각하고 있던 리의 청자켓을 열심히 찾지 않게 됐죠. 그러다가 일본 여행을 가게 되거든요. 일본의 에드윈 매장에 가면 리, 리바이스, 랭글러 이 세 개의 브랜드를 모두 볼 수 있습니다. 그 막 빈티지 뒤적뒤적 걸어가면서 단추 있나 없나 확인하고 태그는 잘 달려 있는지 입어보기도 힘든 곳에서 빈티지 제품을 구하는 게 아니라 새 상품이 이렇게 온 매장에 쌓여 있어요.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행복합니다. 리, 특히 또 빈티지 매니아들은 그, 그 뭐 콤밀 좌능 리도 아닌데 뭐 일본 현행 에드윈발 리가 뭐가 그렇게 좋냐라고 할 수 있지만, 전 그래도 그렇게 눈앞에서 입어보고 사이즈도 재가면서 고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리도 엘브이씨처럼 복각 라인이라고 하죠. 리 아카이브라고 라인이 따로 존재합니다. 고가이고 복각을 하려고 만든 라인이다 보니까 당연히 좀 고가겠죠. 디자인도 옛날 스타일을 재현하는 데 포커스를 맞췄고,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삼만 삼천 엔, 한 사십만 원 정도 하던 자켓이 있었는데 그걸 사느냐 아니면 구만 구천 엔짜리 그냥 우리가 흔히 리 라이더라고 하면 떠오르는 삼 세대에서 살짝 변형된 그 자켓을 사느냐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 에드윈도 한 번씩 세일을 해요. 그래서 뭐 한, 리 제품도 한 번씩 세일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삼만 삼천 엔짜리랑 구천구백 엔짜리랑 둘 중에 세일 먼저 들어가는 걸로 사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시국이 와버렸습니다. 결국 한국에서 사버렸습니다. 그것도 번개장터로. 이게 대략 구십 년대쯤, 구십 년대에서 공공 년 그 사이 빈티지인 것 같아요. 빈티지로서 뭐 가치가 있다 이런 제품은 아니죠. 그런데 왜 굳이 번개장터에서 그것도 빈티지 제품을 구매했느냐? 저의 보정된 추억 속의 자켓은 기장이 짧고 품도 얇고 암홀도 딱 붙고 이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되게 슬림한 자켓이었거든요. 그런데 배럴스의 리, 한국 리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원하던 제품이 없어서 결국 질러버렸죠.
무신사 가보면 이번 여름에 반팔티 상위권 랭크돼 있는 제품에 리 반팔티가 항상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봤죠. 자켓 같은 경우는 종류도 많이 없었고 사이즈가 좀 오버사이즈한 느낌이었어요. 저의 보정된 추억 속에 있는 자켓의 실루엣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었죠. 제가 생각한 자켓은 기장이 짧고 슬림하고 팔통이죠. 이런 게 좀 슬림하게 나온 제품이었었기 때문에 첫 번째로 핏이 생각했던 것과 달랐고 비슷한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함정이 있었어요. 바로 스판기가 있더라고요. 저는 굉장히 빳빳하고 aging을 내면서 닳게 만드는 과정을 즐기는 편인데 저의 구매 포인트와는 맞지 않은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별 수 없이 <laughs> 번개장터에서 빈티지 제품으로 리 자켓을 구매하게 됐습니다. 요즘 많이 입는 스타일이죠. 오버사이즈하고 기장 짧고 이런 스타일을 많이 입는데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당연히 스판기 있어야겠죠. 뭐 인정합니다. 있어야죠, 당연히. 불편한데. 실제로 저도 길에서 리 청자켓을 입은 사람보다는 리 티셔츠 혹은 리 에코백을 든 사람을 더 많이 봤어요. 뭐 리가 데님 브랜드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로고, 이 프린팅이 이쁜 게 더 중요한 것 같기도 하고, 리라는 브랜드를 정말 추천한다, 그리고 제가 입은 이런 자켓을 강력 추천합니다, 좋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어, 그냥 저의 개인적인 그냥 추억이 담긴 제품이라서 저도 산 거지, 총장도 생각보다 짧아요. 그래서 옷 실루엣 맞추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확실히 막상 사고 보니까 뭐 추억 보정 속 그 이미지가 아니라 뭐 그냥 약간 삼 세대 비슷한 디자인의 청자켓 샀네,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저는 chino 팬츠 많이 이용을 해요. 그런 경우에는 밑에 그냥 스니커 같은 거 신어줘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캡이나 비니도 많이 섞어주고, 어, 청청, 그 흔히 우리가 떠올리는 좀 빡센 형들 그런 이미지보다는 캐주얼함을 올려서 착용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올 가을에는 자켓과 아마 바버 자켓 요 두 개를 아주 뽕 빠지게 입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판매하는 배럴세 리 같은 경우에는 뭐 구매 포인트가 많지는 않아가지고 제가 구매하진 않았지만 뭐 컬티즘 아니면 에드윈 이런 데서 구매가 가능하니까 뭐 혹시나 구매하고 싶으신 분은 그쪽으로 알아보시면 되고요. 네, 컬티즘 같은 경우엔 이엠에스로 택배를 보내죠. 이엠에스는 뭐 잘 아시겠지만 네, 훌륭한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